뛰어난 인재들이 본인의 기량을 잘 발휘해서 엄청난 프로젝트를 성공할 때 그 성공하는 팀의 중요한 요인이 뭐다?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자녀와의 대화, 자녀의 마음을 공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으시죠? 요즘에는 비폭력 대화, 아이와의 공감 너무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 많이 들으실 텐데, 그런데 사실 쉽지 않죠. 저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도 강의도 하고 상담사로서 훈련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와 눈을 맞추고 아이의 마음에 공감을 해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를 지각하는 뇌는 내가 나를 지각하는 뇌와 거의 붙어 있어요. 타인과 달리 내 아이는 나랑 굉장히 비슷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앞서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이들의 마음에 공감을 해야 됩니다. 다른 이유 아니고 뇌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이유는 많잖아요. 공감받으면 행복해지고, 공감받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공감받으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심리적인 힘도 생기고. 이제 제가 공감을 뇌과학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다들 아시죠? 요즘에 구글이 하는 걸 보면 우주를 정복할 것 같아요. 그만큼 구글이 전 세계 인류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 커요. 구글에서 일하는 거는 또 한 번쯤 다들 꿈꿔볼 만한 그런 거죠. 저도 구글 본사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고 싶어요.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내는 작업 환경이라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구글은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들어가서도 이제 굉장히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자율적으로 분위기를 보장해 주지만 구글에 들어올 정도의 인재들은 성과를 내라고 닥달하지 않더라도 본인 스스로 성취를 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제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건지 경쟁적인 건지 하여튼 굉장히 궁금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글은 들어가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런 인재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이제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들을 많이 해요. 근데 구글의 정책이 어떤 프로젝트를 하라고 한 다음에 실패했을 때 그 책임을 묻지 않는다고 해요. 이런 정책이 만들어지는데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아리스토텔레스 프로젝트였는데 구글에 엄청난 인재들이 모여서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하고 대규모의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데 어떤 팀은 계속 성공하는 거죠. 그런데 어떤 팀은 별로 좋은 성과를 내지도 못하고 실패를 하는 거예요. 구글에서도 내부적으로 도대체 어떤 팀이 어떤 상황에서 성공을 하고 거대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느냐가 궁금한 거죠. 내부적으로 그런 것들을 조사하기에 구글만큼 좋은 기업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구글에서도 한 거예요. 구글에서 실제로 2년 동안 180개의 팀에 200번이 넘는 그 똑똑하고 바쁜 인재들에게 200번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그랬더니 성공하는 팀한테 중요한 공통적인 요소가 발견이 됐어요. 그게 뭘까요? 되게 궁금하시죠? 전 세계 대부분의 기업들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기사가 났는데 유료예요. 많은 이제 결과들이 널리 퍼져서 제가 자료를 찾았는데 어렵게 보시면 성공하는 팀들의 특징이 뭐냐면 거기 모인 인재들의 스펙? 아니에요. 그들의 시간, 성과, 일하는 시간 아니에요. 지능 아니에요. 경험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첫 번째로 성공하는 팀들의 특징이 뭐냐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팀이었다는 거예요. 놀랍기도 하고 김 빠지는 결과이기도 한 거죠. 똑똑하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여서 거대한 프로젝트를 하는데 성공하는 팀에서 중요한 첫 번째 요인이 심리적 안정감이라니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를 뇌를 기반으로 보면 너무나 당연하고 명백한 결과예요. 여러분들이 자녀가 좋은 성취를 내고 싶게 한다. 요즘에 부모님들 중에서 공부만 잘해라 이런 부모님들 좀 드물죠. 네가 원하는 재능을 잘 찾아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 네가 원하는 것들 마음껏 너의 역량을 펼쳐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다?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감을 해주셔야 돼요. 그건 누가 해줄 수 있다? 부모님. 아무리 나쁜 부모라도요, 아이들은 그 부모님을 믿고, 그리고 아무리 나쁜 부모라도 부모님 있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학자들도 되게 많아요. 그만큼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아이들에게 정서적인 공감과 지지를 형성하는 데는 부모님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공감하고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단순히 그냥 아이가 마음 편하거나 행복하거나 평화로운 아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발휘하는데 공감이 가장 필수적인 요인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뇌를 보면은 뇌를 그냥 단순하게 3층 건물로 비유를 해볼게요. 세 개의 구조로 형성되어 있는데 뇌의 1층 변연계, 감정과 불안, 생존과 관련되어 있는 뇌를 1층이라고 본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고등인지 기능의 뇌는 3층이라고 볼 수 있어요. 2층은 이제 1층과 3층을 연결해주는 중간다리 역할하고 정보를 처리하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온 정보를 처리한다거나 위에서부터 아래로 정보를 내려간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연결되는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한다면 1층 뇌가 생존과 관련된 불안, 부정적인 감정과 관련된 이 1층 뇌가 안정이 되어야 3층 뇌가 원활하게 작동을 합니다. 이 다른 회로가 관여를 하는데 1층이 활성화가 되어 있을 때는요, 3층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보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앞에 거대한 멧돼지나 호랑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 앞에서 아주 고등인지기능, 고차원적인 수학 문제를 푼다거나 2차 방정식을 푼다거나 이런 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아요. 그쪽으로 가는 뇌의 혈류를 차단하고 가능한 한 많은 피를 근육과 심장으로 보내서 빨리 뛰게, 도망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뇌가 그런 식으로 진화를 한 거죠. 심리적으로 안전하지 않은 상황, 우리가 생존과 직결된다고 느끼는 불안한 상황에서는 뇌의 고등인지 기능이 잘 작동하지 않아요. 안타깝게도 우리 뇌는 지금 내가 생존과 직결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죽을까 살까 절대절명의 순간처럼 스트레스 상황을 받아들여요. 사소한 불안에도 그렇게 인지 기능이 잘 발달되지 않는 상태로 들어간다는 거죠.
아이들이 학습을 할 때 심리적으로 안전하지 않거나 불안하거나 쫓기거나 정서적으로 부정적인 상태일 때 공부하는 데 필요한 뇌가 잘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유를 들면 이렇게 하는데, 건물 1층에서 불이 났어요. 연기가 자욱하고 매연이 올라오는데 3층에서 차분하게 앉아서 공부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주시고, 아이들은 사실 본인의 정서를 언어로 표현하거나 아주 섬세하게 본인의 정서를 세분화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한데 무엇 때문인지 몰라요. 아이들도 잘 모르는 아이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게 부모님이 하셔야 되는 역할인 거죠. 단순히 아이들의 심리적인 안전을 보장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고등인지 기능, 이 아이의 잠재력과 역량을 발휘하는데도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또 발견됐다? 구글의 어마어마한 아리스토텔 프로젝트에서조차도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량에서도 차이가 없고 경험에서도 차이가 없고 근무 시간에서도 차이가 없는 그룹에서 뛰어난 인재들이 본인의 기량을 잘 발휘해서 엄청난 프로젝트를 성공할 때 그 성공하는 팀의 중요한 요인이 뭐다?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두 번째는 의지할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다르지 않죠. 심리적으로 안전하고 내가 힘들 때 혼자가 아니다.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동료가 옆에 있다. 내가 뭔가 실수했어도 백업할 수 있는 동료가 뒤에 있다는 믿음이 두 번째 요인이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제가 상담실에서 만나거나 실제로 저도 이제 공부할 때 많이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외로움이에요. 그렇지 않으세요? 가끔씩 아이가 밤 늦게 학원에 갔다가 돌아올 때 마중을 나가요. 왜냐면 밤 늦게까지 공부하고 집에 어둑어둑해서 학원에서 집에 걸어오는 그 길이 좀 외롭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말하지 않고 학원 앞에서 기다려요. 그러면 이제 뭐 애는 괜찮다고 하는데 그냥 제 마음인 거죠. 근데 실제로 학생들 중에서 이런 얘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부할 때 외로워요. 혼자서 끊임없이 싸움을 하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런 얘기를 애들이 한다고요. 서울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어떤 게 지원이 되면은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한 대답이 이거였어요. 같이 할 수 있는 친구, 지원, 심리적인 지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외로운데 이거를 알아주는 사람이나 나를 지지해주는 동반자나 친구가 있으면 참 좋겠다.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유튜브에서 제가 이걸 보고 참 놀랍다고 생각한 동영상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본인이 공부하는 동영상을 2시간, 3시간 찍어요. 공부를 하니까 책장이 넘어가고 글씨를 끄적끄적 거리는 게 찍히는 거죠. 얼굴도 나오지 않고 그냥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랑 함께 본인이 공부하는 영상을 2시간, 3시간 찍는데 그거를 같이 보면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조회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무슨 말이죠? 다들 공부하면서 외롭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혼자서 해야 되지만 같이 공부하고 싶다는 거죠. 이런 마음을 알아주는 거. 정서적으로 안정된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부모님이 학력 여하를 막론하고 내가 공부할 때 어렵다, 힘들다, 외롭다는 걸 느끼는 걸 부모님이 이해한다? 이런 친구들은 본인이 공부하면서 외롭지 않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어요. 이런 걸 느끼는 게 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럽고 그걸 다른 사람들이 이해해주고 인정해준다. 그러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요. 그런데 내가 공부할 때 외롭고 불안하고 불편한데 그렇다고 말을 하면 이렇게 말하는 부모님들 있잖아요. 공부하는 게 뭐가 힘들다 그래? 가만히 앉아서 공부만 하면 되는데 네가 뭐가 부족해서 불안하다고 해? 라고 이렇게 본인의 감정을 수용해주지 않으면 아이들 어떤 감정을 느끼냐면 나는 심리적으로 이런 정서가 들고 내 내적으로는 이런 환경이 만들어져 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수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요, 혼란스럽죠. 일단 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혼란스러워요. 나는 개체로서 내 내부적인 환경에서는 불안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데 나보다 더 많이 알고 내가 의지하는 어른들, 주변 사람들이 내 감정을 수용해주지 않으면 불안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을 부정하거나 회피하거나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심리적인 안정감이 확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가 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정서적으로 공감하는 게 옵션이거나 정말 좋은 엄마, 훌륭한 엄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가 거기까지는 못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아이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잘 발휘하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심리적인 안전이라는 거예요. 좋은 학원, 문제집, 어려운 거 모를 때 문제 알려주고 이러는 것보다 심리적인 안정감을 확보할 수 있도록 뒤에서 믿어주고 아이의 정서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게 학습에는 100배, 1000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아이의 마음을 정말 이해하기 쉽지 않지만 노력하시는 거 정말 의미 있다는 거예요. 어떤 선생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저희 아이를 중학교 2학년이 되었는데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느끼는 건데 내가 저 아이를 낳은 게 맞나? 저 아이는 외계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서 제가 한참 웃었는데 실제로 청소년기의 뇌를 보면요, 외계인 같다고 느낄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냥 정상적인 뇌의 상태가 아니에요. 본인들도 이상한 상태에 있는 걸 당황스러워해요. 그런데 이게 통제가 안 되니까 매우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자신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때 부모님이, 선생님이, 옆에 친구가 네가 그런 상태인 거 당연해. 그때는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수용해주면 어떻게 된다? 본인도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수용하게 되면서 스스로를 진정시키고 위로를 하게 되고 스스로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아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 시기가 지나면 뇌가 키가 커서 발달하듯이 목소리가 변해서 변성기가 지나고 나서 목소리가 돌아오잖아요.
그것처럼 뇌도 소위 말하는 정상적인 상태가 됩니다. 그런 과도기를 지나고 있는 과정에서 네가 얼마나 고단할지, 얼마나 불안하고 괴로울지 내가 안다. 근데 그게 당연하고 거쳐야 되는 과정이다 라고 공감해 주시고 아이의 입장을 알아봐 주시면요, 아이들은 현명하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확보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부모님들이 아이의 마음을 공감하는 거 너무 어렵다는 거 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 과녁에 10점 만점에 가운데를 딱 맞춰서 그 사람의 마음을 정말 이해하는 게 공감이라고들 많이 생각하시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정확하게 맞추지 않아도 부모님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시도 자체가 이미 아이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맞추시지 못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염화시중의 미소, 이심전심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없어요. 청소년들에게 하실 때 엄마가 혼자서 속앓이 하면서 너를 이해해 보려고 네가 학교 가고 나면 고민하고 이런 유튜브 영상도 찾아본다 이런 거 말 안 하면 아이들이 몰라요. 반드시 표현하시라는 거예요. 말을 꼭 하시라는 거예요. 엄마가 너를 이해해보려고 되게 노력한다, 이렇게 고민을 해봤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앞에서는 싸늘하게 하거나 틱틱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 당연히 전달되고요. 기억하고요. 얘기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릴까요? 제가 딴 거는 몰라도 아이들에게 그 아빠들이 일하고 돌아왔을 때 아무도 반겨주지 않고 강아지만 나를 반겨준다 이런 얘기를 결혼하기 전부터 되게 많이 들었어요. 푸념 같은 것들을 선배님이나 교수님이나 주변에 나이 많은 남자분들이 하시는 얘기를 듣고 저분들 참 쓸쓸하다. 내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린다면 최소한 남편이 집에 돌아왔을 때 저렇게 하진 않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경험이 있어요. 저는 실제로 이제 아이들에게 아빠가 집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모든 일을 멈추고 샤워를 하고 있지 않은 한 나와서 아빠를 반기는 걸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켰어요. 저희 남편은 항상 퇴근하고 돌아오면 아이들이 버선발로 달려나가서 아빠라고 하는 게 그냥 너무 당연했던 거죠. 그게 너무 당연해서 별로 고마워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우연히 술자리에서 팀 동료들이랑 얘기를 했는데 팀 동료들이 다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일 끝나고 집에 가기 싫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왜? 들어가봤자 아무도 나와보지도 않고 내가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해서 남편이 그렇구나, 우리 집에는 내가 들어가면 애들이 난리를 친다, 어떤 때는 너무 피곤한데 애들이 난리치면 부담스러울 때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주변에서 너무너무 부러워하더라는 거예요. 남편이 이제 그 얘기를 밖에서 듣고 와서 저한테 이제 자랑을 하는 거죠. 아, 우리 애들은 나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 내가 아빠로서 그래도 애들이랑 관계가 참 좋은 것 같아. 이런 자랑을 하길래 제가 속으로 그게 다 내 탓인데 내가 잘한 건데 라고 했지만 그냥 놔뒀어요. 아이들도 이런 얘기를 공유합니다. 우리 엄마는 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해. 잘 맞지는 않는데 그래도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를 아이들이 공유를 해요. 그런 과정에서 엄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나를 위해서 엄마가 어떤 마음을 쓰는지를 알게 되면서 또 느낀다는 거죠. 정중앙에 딱 과녁에 맞추듯이 쪽집게처럼 아이의 마음을 맞추지 못하셔도 괜찮아요. 아이에게 공감하려고 노력하시는 시도가 아이들에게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우리 아이 언어 번역기 이 시리즈를 할 거예요. 아이가 이렇게 말할 때 사실은 그 마음에는 뭐가 있는지 그거를 알려드리면은 아이가 되게 상처 주는 말을 해도요, 번역해서 들으시면 돼요. 지금 저 말이구나. 지금 자기 마음이 이렇다는 거구나 라고 해서 부모님이 본인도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마음을 탁 알아서 알아주면 아이가 되게 감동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이에게 공감할 수 있는지 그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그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마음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우리 아이에게 공감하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하다. 구글에서조차도 가장 중요한 게 심리적인 안전인데다가 의지할 수 있다는 믿음이다. 이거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다? 저 아니고요. 어머니나 아버님의 아이에게는 어머니나 아버님이 더 잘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잘 맞추지 않아도 되고 전문가일 필요 없다. 그냥 아이의 마음을 공감하려고 엄마가 노력한다는 걸 아이가 알 수 있게만 해줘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1층 뇌에 불이 꺼져요. 그래야 3층 뇌가 잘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